안녕하세요. 포토샵 그대로 따라하기 그따기 김만기입니다. 자, 오늘 기획한 것은 뭐냐면, 그 쭉 제가 이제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 그 포토샵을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 운동 같은 거 있잖아요. 기초적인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따로 조금 완전히 초심자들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필요성을 느꼈어요. 어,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이 정도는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하지만 사실은 이제 그것도 이제 기초가 안 되신 분들, 만약 포토샵을 완전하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완전 처음으로 배운다. 어, 저 같은 경우 이제 간혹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어, 유튜브에서 배운다라고 했을 경우에, 아, 이분이 완전 초보자라면은 좀 애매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은 이제 그 포토샵에서 가장 핵심인, 기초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그 select 있죠. Select. 우리가 뭐 selection, 우리말로 이제 선택, 선택에 연관된 것들만 집중적으로 한번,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자, 공부를 하기 전에 제가 이제 보면 하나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이 창들이 이렇게 독립이 돼 있잖아요. 그 어떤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분, 이렇게 돼 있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정리되어 있는 분, 정리가 돼 있는 분도 많이 계신데, 저하고 다르니까 좀 오히려 이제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저는 오랜 이제 습관 때문에 이렇게 이제 창 단위로 하거든요. 창을 독립을 시키거든요. 요거는 어디서 하시냐면은 Edit에 가시면은 이 Preference가 있어요. Preference에 보시면 Workspace, Workspace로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Open Document as Tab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걸 지금 껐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게 체크가 돼 있어요. 그게 예전에는 이게 체크가 안 돼 있었는데 옛날 버전에는 오히려 이제 어느 정도 버전업이 되면서 이 부분이 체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끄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끄고 해야지만 이렇게 창 단위로 움직여요. 만약에 요거 체크가 돼 있으면은 그 파일을 열 때마다 이제 상단에 아까처럼 이제 정리된 느낌을 주죠. 그러니까 정리돼 있는데 이제 또 직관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확인이 안 되잖아요. 마우스를 갖다 대야지 확인되고 하니까 저는 이걸 끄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끄고 하시면 돼요. 저랑 똑같은 환경을 만드시려면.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할게요. 본격적으로. 자, 여기 이제 그 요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이제 툴박스라고 하잖아요. 툴박스고 여기는 이제 옵션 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툴박스의 상단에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이게 다 그 선택하고 연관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점으로 나와 있죠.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확장이 되어 있는다는 뜻이거든요. 연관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자, 이 원형을 누르게 되면, 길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사각 rectangle이 뜨고요. 자, 그 다음에 elliptical marquee라고 떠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는 자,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원형 툴을 한번 해볼게요. 원형 툴을 자, 선택을 할 때는 그리고 항상 아셔야 되겠지만 그냥 끌기 하게 되면 자유롭게 돼요. 근데 shift를 누르게 되는 순간 이게 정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맞죠? 정원이 됐고요. 만약에 이제 자, 컨트롤 D. 자, 선택할 때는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컨트롤 D예요. 선택을 하고 나서 꼭 해제, 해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때는 컨트롤 D. 이게 뭔 얘기냐면 이거는 deselect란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deselect가 있죠. 여기 보면 컨트롤 D. 자, 컨트롤 D 암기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을 한번 가볼까요? Rectangular Marquee라고 되어 있죠. 자, 그냥 하게 되면 여기도 마음대로 되죠. 이렇게. 자, 근데 shift를 누르게 되는 순간 이렇게 딱 정사각형이 돼요. 자, 그렇죠. 자, 이렇게 선택을 했다라는 거는 뭐죠? 선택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동할 확률이 무척 높잖아요. 자, 그래서 자, 한번 다시 한번 자, 컨트롤 D 해보고요. 자, 원형을 다시 선택을 해볼게요. 자, shift를 누르고 지금 드래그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자, 그리고 요것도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자, shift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부터 생기죠. 이 기준점이. 자, 컨트롤 D. 자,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생기잖아요. 근데 자, Alt하고 shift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여기가 중심이 돼요. 자, 나는 여기부터 하겠다. 이 얼굴이 중심이다 그러면은 Alt하고 shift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선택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선택을 하고 나서는 꼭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 툴박스에서 맨 상단은 이동 툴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선택, 여기도 선택, 여기도 선택, 다 선택이에요. 상단을 차지하고 있는 이것들은 다 선택하고 연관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선택을 하게 되면은 선택한 다음에는 보통은 합성을 해야 되니까 이동한 툴이 뜨는 거죠. 여기 무브 툴이 맨 상단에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무브 툴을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되면 이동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컨트롤 Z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그, 자, 보세요. 자, 이걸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shift를 누르고 다시 합니다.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자, 근데 이동한다라는 건 워낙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게 되면은 어떻게 바뀌나요? 이동 툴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똑같죠, 결과는. 자, 그래서 이게 선택을 하고 나서 자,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 단계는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 맨 상단에 있는 이동 툴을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처럼 컨트롤 누르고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끌기를 하게 되면 이동 툴을 쓰는 거하고 사용하는 거랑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그렇죠. 자, 컨트롤 Z 하겠습니다. 자, 다시 컨트롤 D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선택을 하게 되면은 또 한 가지 옵션이 있는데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 영역을 플러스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선택 영역을 플러스하는 경우 많죠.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얘는 한번 볼게요. 한번 이것부터 간단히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내가 한번 그 선택을 하는데, 어, 자, 자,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 세 가지는 다 선택하고 연관되는 것들이에요. 다 관련된 것들이죠. 자, 마법 지팡이를 한번 써볼게요. 마법 지팡이는 이 비스무리한 선, 그 어떤 색상을 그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tolerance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삼십이 단계, 요거를 흑백으로 바꾸게 되면, 흑백의 음영으로 바꾸게 되면 한 이백오십육 단계로 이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정확히 이백오십육 단계거든요. 그러면은 이 삼십이 단계는 그냥 같은 걸로 취급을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낮추게 되면은 그만큼 이 tolerance라 그래가지고 허용치라고 할까요? 일단 이게 좀 민감해져 버리는 거죠. 요게. 자, 한 삼십이 단계가 기본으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삼십이 단계 한번 해볼게요. 자, 체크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 번에 되죠. 이게 만약에 이 하늘이 흑백이라고 한다면은 같은 회색 음영으로 보는 거죠. 삼십이 단계까지는 관용도를 같은 걸로 취급을 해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자, 컨트롤 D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요거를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가능은 하겠지만 되게 힘들어지는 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그쵸? 힘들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뭐 시프트를 누르면서 하긴 하면 되긴 하는데 너무 복잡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관용도가 좋은 이 배경을 먼저 하는 거죠. 자, 배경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자, 왜 이걸 제가 설명을 했냐면은 선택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시프트를 눌러서 덧셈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시프트를 눌러서 덧셈을, 덧셈을 하시거나 영역을 플러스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옵션 바에서 요걸 누르면 돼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자, add to selection, 선택 영역을 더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 있는 거 그렇게 쓰질 않아요. 자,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Alt하고 휠로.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선택이 안 됐잖아요. 이게 하늘인데, 어, 안 된 부분이 있죠. 어디가 선택이 안 됐어요? 요 사이가 안 됐잖아요. 막혀가지고. 그쵸? 이게 막혀가지고 안 된 거니까 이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시프트를 누르고, 시프트를 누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바뀌었죠. 자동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덧셈이 생기죠. 자, 시프트는 포토샵에서 항상 덧셈의 의미예요. 뭐 덧셈, 뭐 정원, 정사각형의 의미예요. 자, 시프트를 눌러주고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선택을 하고 나서는 꼭 필요한 게 뭐냐면은 그 지금 현재 선택이 된 데가 어디죠?
자유여신상이 선택이 된 게 아니죠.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동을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배경이 선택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선택이 된 거에 나머지를 선택을 해야죠. 자, 나머지 선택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나머지 선택할 때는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Select Inverse를 하시는 거예요. 자, 헷갈리시면은 여기 가셔도 돼요. 여기 Select에 보면 어, Control Shift I죠. Inverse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선택이 된 거에 아까 배경에 나머지 거를 선택하게 되니까 자유여신상만 선택이 되는 거예요. 자유여신상을 직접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지금 그 배경 자체가 단순할 때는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더 합리적인 거죠. 자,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고 나서는 이동이 꼭 나오죠. 그리고 아까처럼 자, 선택을 하고 나서 어떻게 했었죠? 컨트롤 눌러도 된다 그랬죠. 아, 이거는 알아서 하세요. 자, 편하신 대로. 자, 자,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동 툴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꼭 뭐가 들어가냐면은 뭐가 들어갈까요? 그 다음에 크기 조절이 들어가죠. 그래서 컨트롤 T, Transform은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컨트롤 D는 Deselect, 컨트롤 T는 Transform 꼭 암기하셔야겠죠. Trans, 컨트롤 T는 Transformer를 생각하면 돼요. Transformer라는 게 뭐예요? 형태를 변형한다는 뜻이잖아요. 로봇이 변형하듯이 컨트롤 T는 Transform이에요. 자, 컨트롤 T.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됐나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뭐 간단하게 어떤 뭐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기본, 포토샵의 기본을 갖다가 기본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기 위한 거니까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자, 그러면 두 가지는 했네요. 사각형, 원형 했고요. 요것들은 간혹 쓸 때가 있긴 한데, 아, 뭐, 오늘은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오늘은 별로 중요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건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다각형인데, 한번 보세요. 다각형인데 요거는, 아, 한번 눌러볼게요. 길게 눌러보니까 lasso가 뜨죠. lasso라는 건 뭐냐면, 뭐, 우리말로는 올가미라고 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그 마우스가 가는 대로 이렇게 지금 끌기를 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이렇게. 자, 요런 것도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하다 보면은 사실은 뭐 이렇게 해서 정밀하게 뭔가 만들기는 힘들지만 일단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 이 상태에서 다시 이동을 하게 되면 이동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컨트롤 Z 할게요.
자, 컨트롤 D 하고요. 그 다음에 lasso가 있고, 그 다음에 polygon이 있어요. Polygon. Polygonal. 요거는 뭐냐면 다각형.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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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도 간혹 쓸 때가 있죠. 선택할 때 아마 보시면은 아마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게 선택을 할 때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 선택을 할 때 이걸 가위로 이렇게 도려낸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도려내야 될 필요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또 부드럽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선택을 하고 나서는 꼭 그 이걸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자, 선택을 했어요. 근데 그대로 가져가니까 그냥 이렇게 가위로 도려낸 것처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나서 꼭 하셔야 될 게 페더를 쓸 건지 말 건지. 여기도 보면 페더라는 게 있죠. 페더. 이게 무슨 뭐 깃털인가 이런 뜻 같아요. 그래서 뭔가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처리를 하는 거예요. 자, 저 같으면 보통 그냥 다이렉트로 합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페더를 바로 불러와요. 그래서 이 페더의 그 반경이 클수록 그만큼 부드러워지는 거죠. 자, 이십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아까 컨트롤 누르고 끌기를 해볼게요. 자, 어때요? 달라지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뭔가 달라졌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 가장자리 부분에 대한 거를. 자, 그러니까 선택을 하고 나서는 이 가장자리 부분에 대한 거를 페더를 주게 되면은 어떻게 할 건지, 부드럽게 할 건지, 아니, 아니면 가위로 도려낸 것처럼 깔끔하게 할 건지를 결정한다라는 거죠. 자, 어떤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만약에 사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사각형도 이렇게 했는데 페더를 줘버리게 되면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페더를 주게 되면 당연히 달라지죠. 이런 식으로 달라지죠. 당연한, 당연한 얘기지만 원형도 마찬가지죠. 원형도 이게 이제 흔히는 이게 많이 쓸 것 같아요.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만 해도 뭔가 의미 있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자, 페더를 딱 주는 순간, 자, 이동 툴로, 자, 이동 툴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이렇게 간단한 이 페더만 가지고도, 자, 선택과 페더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간단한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요. 뭐, 폴리곤 다 됐죠. 그 다음에 마법 지팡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포토샵의 이제 후기에 한 언젠가 씨에스 쓰리인가 포부터가 이게 추가됐어요. Quick Selection이라는 게. 초기 버전에는 이게 없었어요. Quick Selection이. 사실은 Quick Selection이 나오면서부터 포토샵에 사실 획기적으로 선택에 있어서 엄청난 혁명이 왔다고 생각해요. Quick Selection이 없을 때는 정말로 만만치가 않았죠. 근데 Quick Selection이라는 게 생기면서부터 정말 좋아진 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이 Quick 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아까처럼 뭐 선택하려면은 어떻게 할 건지 막 고민을 하게 되는데 Quick Selection이라는 게 생기면서부터는 그냥 개체 중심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냥 직접 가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직접 다이렉트로. 근데 항상 장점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처럼 배경이 단순할 때는 마법 지팡이가 더 나은 거죠. 물론 이제 이것도 직관적이니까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직관적이니까 당연히. 그래서 많이 써요. 저도 많이 쓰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아까 마법 지팡이도 쓰지만 이 Quick Selection을 이용해서도 선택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근데 아까처럼 이 불필요한 부분도 이런 데에서 괜히 이제 힘을 써야 되는 게 생기잖아요. 이런 데 뾰족한 부분들. 이게 얇으니까 잘 선택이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Quick Selection이 좋긴 하지만 어, 어느 한 가지만 가지고 모든 걸 다 처리하려고 하면 안 돼요. 포토샵에서 선택이라는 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아주 어떤 tool을, 그래서 어떤 tool을 쓸지를 갖다가 그때그때 다 어, 정확하게 구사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한 가지만 가지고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 가지 tool에 대해서 알고 있을 때 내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거를 구사할지를 그때그때 판단을 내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만 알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Quick Selection이 좋긴 하지만 모든 게 만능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Quick Selection 다음에 생겼던 게 뭐냐면은 사실은 뭐 여담일 수도 있지만은 요거 부분이에요. Select and Mask예요. Quick Selection을 하, 하고 나서 보면 이런 가장자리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완벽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서 이제 Quick Selection을 가지고 이제 그 추가를 했던 거죠. 뭔가 특히 이제 가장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은 Quick Selection을 가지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뭐였냐면은 음, 보통 이제 사람들 머리카락 같은 경우 있잖아요. 아니면 뭐 동물들의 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추가적인 어떤 그 미세하게 조절할 때는 그 요 Select and Mask를 가지고 했어요. 요쪽에 대한, 자, 일단 기본적인 선택을 한 다음에 Select and Mask를 가지고 이제 마지막을 처리를 한 거죠. 이런 부분들을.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맞지는 않지만은, 자, 자, 그러면 됐고요. 자, 여기까지 지금 설명했죠. 그러면은 그 Magic Wand까지 했고요. Quick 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개체에다가 direct로 직접 선택을 하는 거니까 직관적이고 좋긴 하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뭐 강아지라든지 뭐 아니면 사람들의 머리카락 같은 거 할 때는 이 요거 Quick Selection하고 그 다음에 Select and Mask를 가지고 이제 그 가장자리에 대한 부분을 처리를 했다라는 거죠. 자, 가장자리에 대한 부분을 그러게요. 처리를 한번 간단하게 해볼까요? 그래도 시간이 너무 가는 것 같아서, 자, 간단히 한다면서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자, 그러면은 자, 기본적인 것들을 쭉 선택을 다 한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 보면은 이 Pen Tool이라는 게 있어요. Pen Tool.
자, 펜 툴은 뭐냐면은, 자, 펜 툴로 만들어지는 거는 이걸 우리가 이제 뭐냐면은 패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패스라는 거는 사실은, 자, 이걸 패스라고 얘기해요. 지금 현재 선택이 된 상태가 아니거든요, 요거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Make Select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페더라는 게 나오죠. 요걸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부드러워지는 거죠, 가장자리가. 자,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선택 영역으로 바뀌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요. 이게 그 펜 툴로 해야 되는 경우들이 은근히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사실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자, 한번 그 한번 볼까요? 아, 자, 뭐 하여튼 여기도 하나 빼먹은 게 있긴 한데 준비했던 거에서, 자, 펜 툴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만약에 이제 그 작업을 하, 어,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매끈하게 안 떨어지는 경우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그러면은 좀 귀찮더라도 펜 가지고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잘 안 떨어질 경우에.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요. 이런 식으로 한다는 말씀이에요. 자, 클릭하고, 자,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곡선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Alt를 누르고 여기를 끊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까지 가고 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자, 요게 이제 나름의 이제 초보자를 약간 벗어났을 때 이 펜 툴이라는 게 되게 강력한 걸 아시기 때문에 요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하니까, 내 손이 가는 대로 일단 선택이 돼 버리니까, 뭐 포토샵에서 어떤 그 움직이는 여러 가지 문법의, 문법은 다 무시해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버리니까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냥 Make Selection 하게 되면 선택이 돼버리죠. 이렇게 이 부분이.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 포토샵에서 선택하고 연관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가 있죠, 사실은. 그렇죠? 자, 보시면은, 자, 선택, 선택, 선택. 그 다음에 선택 후에 이동. 그 다음에 여기 펜 툴을 이용해서도 또 선택하는데 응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뭐 하여튼 뭐 선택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설명 못했지만, 아, 요것도 하나 빼먹은 거 요것까지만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아까 이제 마법 지팡이로 선택을 했는데, 자, 보세요. 마법 지팡이 선택을 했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자, Shift를 눌렀죠. 영역 확대할 때는 이렇게 Shift, Shift를 눌러서 했는데, 어떤 부분이 문제냐면은 요 사이사이가 구멍이 다 지금 다 막혀 있잖아요. 그쵸?
자, 이런 경우에 간혹 있어요. 하시다 보면은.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 contiguous라고 해서 이게 한글판에는 인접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체크를 끄시고 하는 거예요. 체크를 끄시고 하시게 되면은 이 파란색을 같이 다 선택을 해버리거든요. 보시면 선택이 됐잖아요. 이렇게 안쪽이 파란 색깔들이. 자, 요것도 이제 그 추가적으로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하면 됐죠? 아까 뒤집으면 됐죠? 자, select inverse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자, 연을 하나 선택하시고 딴 데로 옮겨 놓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됐죠? 이런 식으로. 자, 컨트롤 T. 연속 동작이죠. 자, 자, 포토샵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냐면은 선택, selection. 물론 이제 그 선택을 하고 나서는 그 다음 단계는 컨트롤 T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크기 조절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아, 이거 계속 이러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 이런 불꽃놀이 같은 거, 이런 거 선택할 때 쉽지가 않잖아요. 자, 이게 보시면은 이걸로도 쉽지 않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걸로 선택이 되나요? 불꽃이? 이걸로도 힘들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실제로 해보게 되면은 가장자리가 매끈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자, 마지막으로요. 자, 선택하고 연관되는 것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택이랑 연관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제가 이제 다른 강의에서는 알파 채널이라고 많이 그 설명을 했었는데, 자, 여기 한번 채널에 한번 가볼게요. 자, 빨리 설명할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red, green, blue 중에서 대비가 좋은 거를, 자, 레드가 대비가 좋네요. 그러면 이놈을 복제를 하세요. 복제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L 레벨을 누르세요. 자, 그래서 요놈을 흰색 부분을 좀 더 강조를 하세요. 흰색 부분을 좀 더 좌측으로 옮겨서 좀 더 강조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이쪽으로 갈까요? 이렇게. 자, 됐죠? 어느 정도. 이렇게 어느 정도 강조를 하신 다음에 이 흰색 부분이 나중에 선택 영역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 채널 알파 red, green, blue 다음에 요 레드 카피라고 되어 있는 게 알파 채널이 되는 거예요. 선택을 하기 위한 어떤 도구로서 활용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알지비로 가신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얘를 찍으세요. 컨트롤 누르고 클릭을 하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레이어로 가신 다음에 아까 그 빌딩이 있는 대로 이거를 움직이세요. 이거를. 자, 빌딩이 있는 대로 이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빌딩 있는 대로 이렇게.
자, 갔나요? 이렇게. 자, 컨트롤 T를 해서, 자, 항상 선택 후에 이동 후에는 컨트롤 T를 많이 쓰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다 설명은 못한 것 같지만 핵심은 다 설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모든 툴을 다 알 필요는 없잖아요. 저도 작업하면서 흔히 쓰는 것들은 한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핵심적인 것들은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물론 뭐 좀 더 설명할 게 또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다음에 할게요. 자, 오늘은 선택에 관련된 것만 했어요. 선택에 연관되는 것들. 다음에는 뭐 마스크, 레이어 마스크라든지 뭐 레이어라든지 이걸 가지고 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선택에 대한 것만 했으니까 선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가 되었는지, 자, 하여튼 모르겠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꼭 좀 따라해 보세요. 고맙습니다.